나들아이TV. 오늘 우리 호수랑 놀이를 하나 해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의 놀이는 재료가 아주 간단합니다. 포스트잇 한 장만 있으면 우리 아이와 함께 즐거운 놀이를 하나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캠핑장에 왔는데 여기는 이제 세종 전월산 캠핑장이에요. 근데 여기는 지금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아주 30% 축소 운영을 해서 지금 8개 사이트 중에 2사이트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젯밤에만 해도 저희랑 딱 한 팀만 있었는데 아침에 일찍 가셨어요. 눈이 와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밖에 없습니다 지금. 좋겠죠? 자, 그러면 바로 놀이를 시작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끄끄!
끼끼 끼끼.
끄끄!
<laughs>
<laughs> 겨울에는 나뭇잎들이 다 어떻게 돼?
다 떨어져.
왜 떨어져?
새로 다시 생기려고.
맞아. 봄에 새로 생기려고 떨어지잖아. 근데 이 나뭇잎들이 밥을 먹어야 잘 자라잖아. 근데 겨울이 되면은 이 나뭇잎들이 먹을 밥이 별로 없어. 그래서 나무들이 겨울에는 나는 지금 밥을 많이 못 만들기 때문에 나뭇잎들아 너희한테 밥을 많이 많이 줄 수가 없어. 그래서 너희들은 미안하지만 봄에 내가 밥을 많이 만들 수 있을 때 그때 다시 만나자. 미안해 하면서 나무들이 다 떨어뜨리는 거야. 밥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나뭇잎들이 겨울에도 그냥 붙어 있게 되면은 나무는 어떻게 될까? 밥이 조금밖에 없는데 나뭇잎들이 그냥 붙어 있어 버리면은 저 나무들은 어떻게 되겠어?
그냥 죽겠지.
맞아! 자, 그래서 호수는 나무가 될 거야, 나무. 겨울나무. 근데 겨울나무에 나뭇잎이 붙어 있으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근데 아빠가 나뭇잎을 호수나무에게 붙여줄 거야. 이 나뭇잎을 붙이고 있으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
이렇게 그냥.
절대 손은 쓰면 안 되고 몸을 흔들어서. 봐봐, 나무들 봐봐. 나무들은 손이 있어 없어?
없어.
그냥 바람을 이용해서 나무까지 흔들리면 그때 이제 나뭇잎들이 떨어진단 말이야.
근데 저거 왜 안 떨어져?
저건 이제 곧 떨어질 거야. 아직 안 떨어진 친구들도 있어. 자, 그러면 일단 호수 다리부터 해볼게요. 다리에 딱 붙여줄게. 발에 여기다 해줄까? 발에?
응.
자, 준비! 출발! 흔들어! 세게! 세게! 더 세게, 호수야! 더 세게, 더 세게. 세게! 세게! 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어디다 됐어? 우와!
야!
신발.
야, 신발, 신발. 야, 거의 다 떨어졌어, 거의 다 떨어졌어. 힘내, 힘내. 아, 오! 떨어졌다! 좋아. 다리는 성공했고요. 이제 팔이에요, 팔. 봅시다. 팔에 나뭇잎이 붙어 있습니다. 준비! 시작! 오잉?
한 방.
한방 컷! 오, 이제 제일 어려워. 얼굴이야, 얼굴. 까! 자, 얼굴 갑니다. 그래도 준비. 시작! 오, 뭐야, 이것도 금방 됐어. 김호수나무 성공! 아빠? 아빠 바로? 이거 이제 주워줘, 다. 정리. 정리 누가 잘하나? 정리 누가 잘하나? 요건 이제 이따가 여기다 우리 그림 그리기 하자. 알겠지? 그래서 오늘 놀이 재미있었어요?
네!
자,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고요. 우리 또 호수랑 구름 선생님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내요, 친구들. 오, 딱따구리 소리.
코코구리?
오, 딱따구리. 지금 딱따구리가 나무를 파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신기하다.
이게. 자, 인사하자. 나들아이TV!
TV.